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합쳐지듯이 남녘 땅과 북녘 땅이 합쳐지소서.
예, 그러니까 그 윤상원 열사하고 박기순 열사 두 분들의 영웅 결혼식이 망월동에서 실제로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전통 민속 방식으로 결혼식이 치러졌어요. 저희들은 가지 못했지만 그 이야기를 들었고, 그 다음에 82년 한 3월경에 황석영 씨 집에서 김종률 작곡가하고 저하고 우리 황석영 작가하고 또 이렇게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, 그때 우리의 생각이 뭐였냐면 5.18 항쟁을 어떻게 국민들에게 많이 알릴 것이냐, 이런 것이 말하자면 항시 과제였단 말이에요. 가사를 황 선생님이 이제 시집을 여러 개, 백기완 선생 또 김대 선생 이런 시인들의 시집을 갖고 거기서 골라가지고 말하자면 이야기식의 이렇게 노래 극 대본을 만들었어요. 만들어가지고 김종률 작곡가한테 주니까 김종률 씨가 그것을 또 노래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다 가사를 붙였죠. 그렇게 붙였는데 마지막 노래가 임을 위한 행진곡입니다. 4월 어느 날 황석영 씨 집 2층 거실에서 유리창에다가 소리가 안 나오도록 밤에 그 담요를 붙이고, 그 다음에 일반 가정용 녹음기 앞에 놓고 거기서 기타 치면서 노래를 불러가지고 테이프를 만들었죠. 젊으면 젊다고 할 수 있고 좀 나이 들었다면 나이 들었다고 할 수 있지만 <laughs> 앞으로 남은 한 10여 년이라도 건강히 허락하는 한 제가 쓰려고 하는 것은 그런 5.18 5월 항쟁이라고 하는 그런 훌륭한 그 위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배경, 나오게 되는 그런 주역들이 어떻게 살고 어떤 투쟁을 하고 어떤 고초를 겪고 어떤 희생을 하면서 지내왔었는가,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번 진솔하게 담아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